안녕하세요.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볼 사건은 무당사기죄입니다. 최근에 파묘라는 영화가 흥행하면서 좀 더 흥미롭게 제가 이 사건을 바라봤는데요. 한 무속인이 몸이 아파서 점을 보러 온 피해자에게 귀신에 씌었다, 퇴마굿 안 하면 죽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퇴마굿 대가로 근 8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받습니다. 이후에 피해자는 무속인을 사기죄로 고소했고 무속인은 재판을 받게 되는데 재판부는 무죄를 선고합니다. 그 이유로 굿은 종교행위다. 피해자가 어떤 목적을 위해서 굿을 요청했더라도 그리고 그 목적이 달성되지 않았더라도 그건 기망했다고 볼 수 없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하지만 다른 무속인은 피해자에게 로또에 당첨되려면 굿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총 2억 4천만 원, 그리고 금 40돈을 받습니다. 물론 로또에 당첨되지는 못했죠. 위 무속인도 사기죄로 재판을 받는데 앞서 본 사건과 달리 징역 2년의 유죄가 선고됩니다. 재판부는 로또에 당첨되게 해주겠다는 약속은 일반적인 종교 행위를 넘어선 기망행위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이렇게 무속 사기죄에서 재판 결과가 갈린 케이스인데요. 저도 예전에 한 의뢰인이 종교단체에 상당한 돈을 헌금했다가 이를 되찾아 달라고 저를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문득 그 사건이 떠올랐는데요. 그렇다면 이 사건에서 왜 유죄와 무죄로 갈렸을까요? 제가 보기에 이 사건들 간에는 결정적인 차이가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입증의 어려움입니다. 저희가 굿을 보러 가서 처음부터 무속인과의 대화를 녹음하지는 않겠죠. 그래서 앞서 본 사건에서 피해자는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무속인이 퇴마굿 안 하면 내가 죽을 수 있다고 말했다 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녹취록 등의 증거가 없는 이상, 그리고 무속인이 이를 자백하지 않는 이상 그런 말을 했음을 입증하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리고 전자의 경우에는 제가 변호인으로서 무속인에게 이렇게 조언을 해줄 것 같습니다. 실제로 퇴마굿을 통해 귀신이 달아났다라고 주장하자 라고 조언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볼 때 정말 귀신이 달아났는지 안 났는지 이를 입증하기나 입증하거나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하지만 로또 당첨의 경우에는 로또가 당첨되지 않았음이 너무나 명백하지요. 확인이 되는 겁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퇴마굿은 퇴마, 귀신을 쫓아낸다는 다소 추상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로또 당첨은 말 그대로 오로지 경제적인 목적, 경제적인 대가를 지향하는 겁니다. 그래서 재판부로서는 로또 당첨을 사기죄로 인정하기가 더욱 수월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사기 편취 금액도 재판부 판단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겁니다. 물론 퇴마굿의 경우에도 거의 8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 받았기 때문에 결코 적다고 할 수는 없지만 로또 당첨굿은 해도 너무 받은 거죠. 예, 억 단위의 현금뿐만 아니라 금 40돈까지 편취했기 때문에 재판부가 보기에 매우 죄질이 좋지 않다고 판단했을 겁니다. 하지만 만일 위 무속인이 피해 금액을 피해자에게 반환해주고 금도 돌려주고 합의했다면 아마 징역형이더라도 집행유예는 나왔을 것 같습니다. 소송의 세계 오세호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